십팔 장. 또 그가 비유 하나를 말하여 이르되 사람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하느니라 하며 이르기를 어느 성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재판관이 있는데 그 성읍에 한 과부가 있어 그에게 가서 이르되 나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아주소서 하매 그가 한동안 들으려 하지 않았으나 나중에는 속으로 이르기를 비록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존중하지 않을지라도 이 과부가 나를 괴롭게 하니 내가 그녀의 원수를 갚아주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녀가 계속 와서 나를 피곤하게 하리라 했느니라 하고 주가 이르되 불의한 재판관이 말한 것을 들으라. 비록 하나님이 사람에 대해 오래 참을지라도 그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친히 택한 자의 원수를 갚아주지 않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그가 올 것이요 그가 오면 자기 성도들의 원수를 속히 갚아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그가 지상에서 신앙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하더라. 이 비유는 자기 스스로 의롭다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어떤 사람들에게 말한 것이라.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는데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요 다른 사람은 세리라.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이렇게 기도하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강탈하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나 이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고 내가 소유한 모든 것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했느니라. 그러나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죄인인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했느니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이 오히려 다른 사람보다 의롭게 되어 자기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이는 자기를 높이는 자마다 낮추어질 것이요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임 받을 것임이라 하더라.
사람들이 그가 만져주기를 바라고 유아들을 그에게 데려오매 제자들이 보고 그를 꾸짖더라. 이에 예수가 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린아이가 나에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왕국이 이런 자의 것임이라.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왕국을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더라. 어떤 관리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영생을 유업으로 얻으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이까 하는지라. 예수가 그에게 이르되 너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나니 너가 계명을 알거니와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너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했느니라 하매 그가 이르되 이 모든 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지켰나이다 하더라. 이제 예수가 이 말을 듣고 그에게 이르되 아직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으니 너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너는 하늘에 보물이 있으리니 그 후에 와서 나를 따르라 하매 그가 이 말을 듣고 매우 근심했나니 이는 그가 큰 부자였음이라. 예수가 그가 크게 근심하는 것을 보고 이르되 재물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가. 부자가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눈으로 들어가는 것이 쉬우니라 하매 듣던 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그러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나이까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재물을 의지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하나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을 버리는 자는 하나님이 함께하여 들어가는 것이 가능하니라 하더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당신을 따랐나이다 하매 그가 이르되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 집이나 부모나 형제나 아내나 자녀를 버린 자로서 현세에서 여러 배를 받고 오는 세상에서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으리라 하더라.
그때 그가 열두를 데리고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에 관해 선지자들이 기록한 모든 것이 성취되리라. 그는 이방인에게 넘겨져 조롱받고 모욕당하고 침뱉음 당할 것이요 그들이 그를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제삼 일에는 그가 다시 살아나리라 하되 그들은 이것들 가운데 아무것도 깨닫지 못했나니 이 말씀은 그들로부터 감추어졌으며 그들은 그가 말한 것을 기억하지도 못하더라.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그가 여리고 가까이 이르매 어떤 눈먼 사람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냐고 그에게 물으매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 하니 그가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므로 앞서가던 자들이 그를 꾸짖으며 이르되 조용히 하라 했으나 그가 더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는지라. 예수가 멈춰서서 그를 데려오라 명하매 그가 가까이 오니 그에게 물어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하더라. 예수가 그에게 이르되 너의 시력을 받을지어다. 너의 신앙이 너를 구원했느니라 하매 그가 즉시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를 따르니 모든 제자가 이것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더라.